안녕하세요. 이브다육입니다. 네, 즐거운 금요일 영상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 도감 한판, 요 도감 한판 굉장히 푸짐하게 지금 나와 있는 아이들이고요. 자, 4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개수도 개수지만, 자, 개수도 굉장히 많고 지금 상태가 너무 좋아요. 지금 아이들 너무 예쁘죠? 복륜이 굉장히 또렷하게 나오면서 지금 요 아이 쌍두 정확하게 나오고 있고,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. 자, 따로 떼셔가지고 단독으로 한번 키워보세요. 자, 요 아이는 단품으로 나와 있는데 지금 층수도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. 자, 철화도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엄청 잘 엮여져 있습니다. 자, 요 앞에는 약간 쌩얼? 네, 쌩얼 느낌으로 나오는 그런 아이들도 있고요. 자, 요렇게 철화 엮임이 굉장히 좋은데, 요런 아이들처럼 엮임이 좋은데 여기 나눠진 부분이 틀어진 부분이 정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자, 커팅을 한 번도 해보시지 않으셔도 요런 부분은 아주 좀 간단하게 커팅 해보실 수 있는, 네, 그런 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번식해 보시기에도 너무나 좋고요. 자, 쌩얼, 철화 골고루 나와 있는데 철화도 잎장이 이렇게 굵직하게 나오면서 지금 요 아이는 녹도 굉장히 좋네요. 자, 굵직하게 나오는 그런 아이들도 있고요. 처음에 이렇게 보신 잎장은 좀 작지만 대신에 엮임 상태가 굉장히 좋은 그런 수형의 아이들도 있습니다. 근데 전체 딱 보시면 지금 아이들 컨디션 너무 좋고요. 자, 색감도 아주 잘 나와 있는 그런 도감의 느낌이 정확하게 나와 있는 아이들이고요. 중간에 요 철화 지금 사이즈가요, 한 7cm 정도 나오고 있고요. 그다음에 아까 처음에 보신 쌩얼, 다닥다닥 붙어 있어서 자도 잘 안 들어가네요. 자, 요 아이는 한 6cm 정도 크기 나오고 있고요. 아까 처음에 또 요렇게 3등분 나오는 아이 8cm. 크기는 한 10cm가 넘어가는 아이는 없을 것 같고요. 한 6에서 8cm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요 806번이고요. 4만원 드릴게요. 807번입니다. 자, 요 판은 근무지 아이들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데 군생으로 나오는 요 4두 나오네요. 요 아이도 그렇고 요 아이도 4두 나오고 있고요. 자, 여기는 살짝 색감도 화사하게 밝게 좀 나오는 그런 자구들도 보이고요. 요 아이는 또 보시면 이렇게 삼방금 보이시죠? 자, 근무지기 때문에요. 어떻게 변할지는 조금 이제 두고두고 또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요렇게 삼방금 형식으로 나오는 아이들도 있습니다. 요런 아이들은 따로 또 이렇게 분류해서 또 계속 번식하시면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단품으로 나와 있는 아이들도 약간의 핑크빛이 돌면서 색감도 예쁘고 얼굴도 전체적으로 반듯반듯하게 잘 나와 있는 그런 근무지고요.
자, 쌍두. 자, 요 쌍두는 9cm 나옵니다. 사이즈 9cm 나오고요. 자, 요 아이들은 8cm. 크기도 다 나쁘지 않아요. 자, 6, 7cm. 6, 7cm, 요 아이가 제일 작은 것 같아요. 요 아이부터 시작을 해서요. 자, 이렇게 군생 나오는 아이까지. 자, 요 아이도 한 7, 8cm 정도 나오고 있고요. 대충 어떤 크기인지, 네, 좀 짐작이 가시죠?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금무지 한 판으로요. 두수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군생이 많아서. 자, 35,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808번은요, 마리아금 한 판으로요. 자, 요 판도 가격은 35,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가 다 금 예쁘게 다 잘 나와 있어요. 여기는 금무지 없이 싹 다 금으로 잘 나와 있는데, 자, 같은 마리아금이라고 하더라도 약간 복륜의 느낌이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, 삼방금 느낌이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 한데, 요 마리아금은 요런 줄무늬가 좀 많이 보이네요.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줄무늬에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어가는, 그러면서도 화사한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. 또 철화는 요런 주황 색깔, 네, 색감이 또 예쁘게 표현이 되는 아이들이 또 보이고요. 자, 철화하고 또 생얼하고 같이 좀 두루두루 나와 있는 편인데, 지금 요 왼쪽에 있는 아이들이 사이즈가 좀 큰 편이에요. 자, 요 철화는 사이즈 10cm 정도 나오고 있고요. 요 생얼, 자, 요 생얼도 거의 한 10cm, 9에서 10cm 정도 나오고 있고요. 다음에 위에 보시면 요 정도 사이즈가 한 7cm 나옵니다. 크기는 다 괜찮아요. 자, 크기 다 괜찮고 뿌리도 잘 내려져 있고, 마리아금 한 판으로, 마리아금도 같은 종자지만 똑같이 금발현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하게 좀 표현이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 또 보시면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808번 35,000원입니다. 자, 809번 콩 한 판이고요. 요 콩 한 판은 또 색감이 엄청 예쁘게 나와 있어요. 전체가 다 완전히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있는, 자, 핑크빛의 콩입니다. 콩이 물들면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나오거든요. 너무 예쁘죠? 자, 전체가 다 핑크빛이 나오면서 완전히 뿌리가 활착을 하면 이렇게 가장자리로 핑크빛이 싹 물들면서 속에는 또 이렇게 녹이 차오르고, 자, 요 철화는 크기도 굉장히 좋습니다. 크기가, 자, 사이즈가 한 10cm 정도 나오는데 철화 높이가 워낙 높기 때문에 한 포 떠서 이렇게 또 키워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. 자, 요 두 아이가 사이즈가 요렇게가 사이즈가 좀 크고요. 나머지는 또 이렇게 키워보실 수 있는, 자, 키워보실 수 있는 쪼꼬미들도 같이 나와 있습니다.
자, 뿌리는 실뿌리는 다 나와 있어요. 뿌리가 어느 정도 활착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 차이가 조금은 있을 수는 있는데, 자, 실뿌리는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바로 네, 심고 물도 주셔도 됩니다. 지금 사이즈가 요 아이가 한 5cm 정도 나옵니다. 자, 요 아이가 5cm 나오고 있고 아까 요 아이는 10cm 나왔고요. 그다음에 요 정도 사이즈가요, 한 6, 7cm 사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전체 색감이 굉장히 예쁜 콩 35,000원 드릴게요. 자, 810번은요, 모듬 한 판으로요, 얼굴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는 한 판인데요. 먼저 요 아이들, 플라멩고의 아이인데요. 플라멩고 좀 작은 아이도 있어요. 자, 요런 아이들은 실뿌리거나 뿌리가 간혹 없는 아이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. 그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. 작지만 개수가 되게 많이 나와 있네요. 그리고 색감도 예쁘죠. 자, 색감도 예쁘고 완전히 활착한 아이들은 또 요렇게 짱짱하게 크고 있으면서 요렇게 안쪽에 보시면요, 금 발현도 잘 나오고 있어요. 자, 여기도 플라멩고는 요 곳곳에 좀 많이 나와 있는 편이고요. 그다음에 엘크온도 있고, 자, 요 아이는 뭔가요? 요 아이는 금무지인데 또 색감이 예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. 자, 콩도 예쁘죠. 자, 요 아이도 약간 연두빛이 도는 게 녹금 형태의 그런 아이들도 있고요. 자, 요 아이는 다크 파멜라입니다. 다크 파멜라 그 군생으로 나와 있네요. 자, 안개도 보이고 옆에 요 아이는 아메스트로, 콩, 꽃눈. 자, 요 아이도 복륜에 약간 녹금 느낌. 네, 근데 확실하게 어떤 아이인지는 모르겠어요. 그리고 요 아이가 너무 예쁘죠. 자, 보석입니다. 보석인데 창이 모양이 엄청 예쁘게 잘 나와 있어요. 자, 보석 요 아이도 크게 한번 키워보시고요. 요 아이도 금무지 느낌인데 입장이 보니까 엄청 환엽이기 때문에 요 아이도 창이 멋있을 것 같은, 네, 그런 얼굴을 지금 비추고 있습니다. 콩이에요. 색감 예쁘죠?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나와 있는 모듬이고요. 자, 요 판 크기가 그렇게 큰 아이는 없을 것 같아요. 요 아이가 한 9cm 정도 나오고, 자, 요 아이가 한 6, 7cm. 다음에 요 플라멩고 3.5cm. 자, 참고하셔서 봐주시고요. 40,000원 드릴게요. 811번은요, 푸르미르 아이인데요. 자, 요 푸르미르 지금 쌍두로 나와 있는데요. 두 아이 다 지금 속에서 금도 잘 올라오고 있고 특히 창이 너무 멋있죠. 자, 이렇게 까맣게 색감이 나오는 그런 부분도 그렇고 창 느낌 자체도 완전 환엽에 이렇게 멋있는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. 특히 요 아이는 지금 금 상태도 너무 좋아요. 자, 화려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. 자, 요렇게 쌍두의 푸르미르. 크기는요, 창이 워낙에 좀 좋아서 크기가 지금 9cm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9cm. 커팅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크기가 워낙에 좋은 아이라서. 자, 요 아이는 812번은요, SP로 소개해드리는 아이인데요. 자, 창이 색감이 정말 예쁘고요. 그리고 잎장 자체가 워낙 환엽으로 또 나와 있는 아이라서 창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. 자, 항공 모습이고요. 색감 너무 예쁘죠. 모양도 그렇고. 자, 층수도 이렇게 잘 나와 있어요. 자, 층수 이렇게 잘 나와 있고, 여기 자구도 하나이 나오네요. 자, 안쪽에 보이시죠? 자구 하나이 데리고 있는 아이입니다. 전체적인 느낌이 핑크빛이 좀 많이 돌면서 잎장은 되게 동글동글하게 나와 있는 편인데요. 자, 지금 요 풀분 사이즈가 9cm 풀분이거든요. 많이 작아요. 그래서 요 아이 사이즈는 되게 좋은데 작아 보이지 않을까 걱정이 되네요. 지금 요 아이 크기가 한 11에서 12cm 사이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. 사이즈도 좋고요. 자, 요 아이 SP 30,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813번도 SP로 보내드리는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는 10,000원에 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창에 이렇게 가장자리로 빨갛게 물든 요 색감이 또 되게 예쁘게 느껴지는 아이고요. 요 아이는 얼굴을 분지를 한 것 같아요. 여기 얼굴 하나, 여기 얼굴 하나 이렇게 있어 보이는데요. 자, 쌍두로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. 전체적으로 잎장이 다 빨갛게 물이 들어있어서 색감면으로 되게 또 창이 예쁜 그런 아이고요. 자, 이 아이도 크기가 괜찮아요. 한 3cm? 13, 4cm 정도 나오고 있고요. 이 아이는 12cm 풀분입니다. 자, 항공 모습 보시면 이 아이도 요 풀분에 꽉 차는 크기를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. SP 10,000원 드릴게요. 네, 다음 요 모듬 세트도 굉장히 좋습니다. 정말 또 저렴하게 다양한 아이들 키워보실 수 있는 그런 모듬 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먼저 소개해드리면요. 요 아이 아메스트로. 근데 뿌리는 없어요. 자, 뿌리는 아직은 나오진 않았습니다. 이렇게 깔끔하게 커팅한 부분은 아주 깔끔하고요. 금 발현도 좋아요. 자, 요 아메스트로가 있고요. 아메스트로 금무지 하나 같이 드릴게요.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요 아이는 실뿌리가 나와 있네요. 자, 그리고 요 아이는 SP로 소개해드리는 아이인데, 자, 보시면 마찬가지로 뿌리는 없는데 요 속에 발현되는 금 자체가 좀 독특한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요 아이 하고요. 녹금. 자, 녹금. 약간 노란빛이 돌면서 녹금 형태로 층수 잘 나와 있어요. 요 아이는 뿌리 있고요. 자, 요 아이도 뿌리 있습니다. 콩이고요. 자, 요 아이는 삼방금의 핑크빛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지금 실뿌리 나오네요. 자, 실뿌리 나와 있고 마지막으로 쪽빛입니다. 쪽빛도 자, 커팅했는데 뿌리는 아직 안 나왔네요. 자, 뿌리가 실뿌리 나와 있는 아이도 있고 없는 아이도 있고 그렇게. 자, 근데 지금 날씨 좋아서 뿌리가 또 금방 나더라고요. 자, 그렇게 키워보시고요. 크기는 7.5cm, 요 아메스트로도 거의 한 7cm, 요렇게 나와 있는 요런 아이들은 크기가 비슷하고요. 자, 쪽빛은 한 4, 5cm 정도. 자, 이렇게 모듬 3만원 드릴게요. 자, 815번입니다. 이번에도 모듬인데요. 자, 이번에는 나비. 자, 나비와 안개, 그다음에 블루진까지 이렇게 드리는 모듬입니다. 지금 나비는요, 쌍두로 나와 있는데 두 아이가 너무 예쁘게 잘 나와 있어요. 자, 이렇게 쌍두 보시면 되고요. 안개는 좀 독특한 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. 금 발현은 괜찮고요. 자, 여기는 다 뿔이 있어요. 금 발현 괜찮은데 되게 회오리형의 네, 그런 느낌의 이제 그 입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라서 좀 독특한 네, 그런 수형 가지고 있습니다. 사이즈 5.5cm. 블루진도 예쁘죠. 자, 블루진 한 사이즈 6cm 정도 나오고 있고요. 나비도 비슷할 것 같아요. 나비도 한 5, 6cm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요렇게 세 아이 세트 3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816번은요, 아카이선 글래머인데요. 자, 요렇게 물방울이 나오네요. 자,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약간의 변이가 오는, 자, 물방울 아카이선으로요. 아카이선은 뭐 워낙에 색감이 또 예쁘게 네, 나오는 아이 중에 대표적인 아이라서 자, 말 안 해도 아실 것 같아요. 자, 이 아이 너무 예쁘죠? 사이즈 6cm, 잎장이 통통하게 동글동글하게 잘 나와 있고요. 가격은 2만원 드리겠습니다. 자, 817번은요, 마릴린입니다. 마릴린 특가 드릴게요. 자, 층수 이렇게나 좋고요. 자, 얼굴 반듯하고요. 지금 금 발현도 네, 100% 잘 나와 있는 마릴린, 이 아이 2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뭐 따로 자구는 보이진 않습니다. 자구는 보이진 않는데 층수가 워낙 좋아서 커팅하실 때 그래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지금 이 아이 전체 크기가 15cm 나오고 있습니다. 마릴린 817번이고요. 2만원 드릴게요. 818번은요, 무지개 금인데요. 자, 요 무지개는 또 이런 복륜이 굉장히 또렷하게 들어가 있는 아이라서 얼굴도 진짜 선명하게 좀 화려한 그런 느낌이 들어가고요. 그리고 얼굴 전체 빛깔 자체가 되게 화사하잖아요. 약간 살구빛이 돌면서도 자, 이렇게 녹이 중간에 짱짱하게 들어가 있는 네, 그 모습이 진짜 되게 화사하면서 예쁜 그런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잎장 자체가 워낙 동글동글하게 나오는 아이라서 전체적인 수형도 너무 예쁘죠. 자, 이 무지개금 가격은 3만원이고요. 사이즈가 8cm 나오고 있습니다.
818번입니다. 다음은 로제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로제는 지금 사이즈 괜찮은데요. 그대로 키우신다면 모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 워낙에 환엽이면서도 지금 색감도 그렇고 전체적인 얼굴 자체가 요 약간 펄감이라고 해야 되나요? 얼굴이 진짜 화사하게 잘 나와 있는 그런 아이예요. 지금 요 아이가 사이즈가요. 대략 사이즈가 한 11cm 정도. 얼굴 크기는 11cm 나오고 층수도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. 뒤편의 색감도 너무 예쁘죠. 자, 로제금. 약간 처음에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키우면 키울수록 조금 더 얼굴 색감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또렷해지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 아이 5만원 드리도록 할게요. 820번은요, 홍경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홍경 색감 너무 예쁘죠? 근데 이 아이는 사이즈는 좀 작아요. 자구거든요. 지금 커팅한 아이에 이제 이렇게 달려있는 자구입니다. 목대에 이렇게 달려있는 아이인데요. 요거 그대로 드릴게요. 그대로 드리고 지금 사이즈는 작지만 금 발현이라든지 색감은 정말 예쁘게 잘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. 사이즈가 3cm. 네, 3cm 정도 나오고 있고요. 얼굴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속에까지도 짱짱하게 지금 녹 잘 물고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요 820번 홍경 자구 가격은 14만원 드릴게요. 네, 홍경은요 조금 더 키우시면 요런 느낌. 자, 느낌 한번 보시라고. 자, 요 아이도 색감 그대로 올라오죠. 너무 예쁘죠. 자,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오늘도 긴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네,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